신사라.
I'm finally done running, running,
오, 바로?
finally done.
맞다.
음, 안 좋아, 안 좋아.
바로 먹어.
원한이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보축 하나 줄 거야. 안 줘도 되겠네?
네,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나 실명? 나 못 푸는 거야.
네, 네.
나 절까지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네. 괜찮을 것 같네.
Everybody wears pasties, acting real crazy, cheers into
자축 하나 주고.
삼 초 있다 썬더 같아.
응.
던지고.
십만.
이단, 이단.
L A. Everybody has a sunroof, singing like they're trying to make the sun move. And I love it.
어, 수어탄인가?
음, 음, 받고.
아, 나한테 스킨.
보축 하나 주고.
네,
낯선 눈뽕, 아, 눈, 이거 지울 수 있나?
네.
저거?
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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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었어.
오케이, 오케이. 눈뽕 줄 거야. 눈뽕.
네. 나이스.
보낼 수도 있을 듯? 보내자, 이거.
아,
아, 마법, 마법 딜, 마법 딜, 마법 딜, 제발.
야, 뭐, 그게 없어.
오케이, 제발, 마법 딜, 마법 딜, 한 대.
미미 해야 돼, 미미, 미미, 미미.
제발, 제발, 자, 제발, 제발. 아이씨, 잡았다.
마음 끝까지.
마법 딜, 씨, 없어, 나도 딱히. <laughs> 씨, 마법 딜.
네 심판이랑 신충 있잖아요, 심판, 신충.
그 날렸다. 아니, 그, 시, 신, 심판, 아, 그거 날렸어요. 다 날렸어. 쿨 있는 거 다 날렸음.
<laughs>
<laughs> 씨, 마법 딜 없어, 씨. 아이씨. 장판, 장판 딜이라도 백이라도 했어야 된다, 씨. 아. 좋아, 좋아.
음, 마비 나한테 바로.
음. 보축 줄게.
부장이포,
눈뽕 한번 주고.
던지고. 이단.
음. 십만까지. 그렇지. 해제. 음, 하나 남겨놓고, 마비.
아, 더 실패.
음.
Yeah, talking out. Yeah, got a whole lot of words falling out. Yeah, run your mouth. Ah, take it hold, take it go, baby, go and show yourself. Ah, Play your game, I'll be patiently waiting till time runs out.
나한테 마비.
Getting close now.
고축 줄 거야.
또 먹어.
고축.
All the stories that you tell with beautiful imagination.
해제. 저거 지울 수 있나?
지워볼게요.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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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응. 잠시만.
You go ahead and
이것도
죽었다, 이 새끼야. 이금마가 확실하게 드립을 치기는 졸라 쉽네. 풍원이 못 쫓아오네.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Yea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Stars, I keep seeing stars inside your eyes.
나한테 해봐.
In my mind, I'm holding on
선 들고 바로 써.
오케이. 쭉 째는 중. 여기 신망 줄 거야, 바로.
끝난 것 같아.
난 째는 중. 눈뽕 한번 주고 갈게. 눈뽕 주고.
네.
나 탈거 탔음.
네.
그치?
일본,
나한테 강타, 내가 매지 들어가, 이거.
네.
나 희축 들어가.
네. 네, 네,
완전한 희축은 아니야, 이거.
네. 빨리 먹을까요?
음흠.
아, 이거, 나페, 나페 약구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페 약구리 한다.
확인.
나페 약사.
보충하면 미리 주고.
나한테 회복.
오케이. 강금. 신망 삼 초 전, 이 초, 일 초, 신망.
일로 왔어요. 토템.
음. 보자.
스턴 주고, 삼 초 있다가, 이 초.
음.
이 초. 지금 스턴 주고. 넷.
난 눈뽕 대기 중. 음. 눈뽕. 아, 대기, 대기. 눈뽕.
나이스.
오 초.
무슨 아직 없고.
더 잡고. 여기 신마. 뒤져, 이 새끼야.
역시 강령이 대세다.
강령이 대세다. <laughs> 들어오면 죽는 거야, 이 새끼들아. 졸라 과감하네, 쟤.
벤티를 니까
안돼, 매즈. 이거 졸라 짧을 텐데. 오케이. 아, 일단 안 밟아주고. 신마까지.
응급입니다. 응. 야, 나 해봐. 저로 바로 풀려?
음.
꼬리 갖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뽕까지 대기.
현재.
눈뽕까지 대기 중.
다 붙어, 다 붙어. 그리고 급장 나왔고.
음흠.
나한테 약탈 받겠다. 오 초 있다 해지.
음흠. 나한테 더.
응.
삼, 이, 일.
해봐. 밤에 급장 봤어.
해봐.
응.
희축 바로 안 해도, 희축 안 해도 되겠다. 희축 하나 줘야 되겠다. <laughs>
나한테 해봐, 들어.
음. 아, 여기 들었다고? 두루 눈뽕?
응. 그럼 거기 다 이어봐.
아, 삼 탄.
더 실패?
음. 나쁘지 마.
네.
좌측. 날 깐다고?
나왔고. 내가 스턴 다 탈 거야.
삼 탄. 나도 이 초.
응답 들어간 거 같고.
오 초. 나한테 강타.
일단
응.
너한테 더.
어, 바꿔. 내가, 내가 도망갈게.
음, 도로 신망 대기 중. 도로 신망.
오케이, 나이스. 거의 더 탭. 어, 뭐야, 아, 까비. 응, 응, 응. 폰들이.
음.
눈 조심해야 돼.
뭐죠? 이쪽 하나?
선도 더 템.
이쪽 하나?
이거.
해태제.
선주고 더 탈 거야. 이거?
눈포까지. 안 들어갔나?
안 들어간다.
피했나? 까비. 얘는 상황은 나쁘진 않은데. 폐대제. 한번 살짝 봐야 되려나? 살짝 안 잡고.
네.
두루탐 중. 기사, 양꾼 신망.
어딘지 안 모르겠다.
나한테 더. 보충 하나 있고. 어, 매진 안 들어오고.
아, 내 바까지.
음, 쟤나, 나 쟤는 줘.
선주고 더 템.
음,
어, 아, 그거 났다. 나한테 분산이고, 지금 더 들어간다.
나서 보충이 있고.
나 내가 칠 거야.
음,
한방 중.
음,
나 기름 옮길 거야. 다, 저, 저쪽으로.
음. 이쪽 들어간 거? 여기 신망.
오케이, 나이스. 음, 조심.
나 보충 쓰고.
나, 나한테 분산 사격.
응.
조심. 스턴 줄 거야.
이거 가나?
간다. 나한테 반답.
눈뽕까지.
계속 피해야 돼. 계속 시야 피해야 돼.
음, 피하고 있어. 아, 가나, 이거? 살겠다, 살겠다. 나 무적 이제 돌아왔어.
네. 계속 피해.
신만 있거든? 양구신만 그러면. 무적, 무적, 무적. 두루 M 없거든?
예. 손 주고.
해제.
나도. 아니, 나, 이거, 무리 안 해도 돼.
응,
계속 시야 피하세요. 스턴, 양권한테 스턴 줄 거야.
응,
해봐도, 반대봐.
응. 나 보축 왔어, 보축 왔어.
계속 시야 피해야 돼. 응. 반답.
음, 해제 안 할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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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살창까지. 나 탐 살짝 하는 중.
응, 괜찮아.
보추가 휘축 다 있거든?